누구냐 너?
오늘 소개할 모드 엘든링의 대상인 모드입니다. 대상인 모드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 회차를 여러 번 진행했음에도 아직도 얻지 못한 무언가가 남아있는 분, 회차마다 드랍에 한계가 있는 물방울 유생이나 고룡단석이 필요할 때, 마지막으로 모드 사용을 위해 모드 적용 장비를 얻고 싶은 분들입니다. 자, 그럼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대상인 모드는 여러분이 원하는 그 이상을 상인 칼레가 판매해주는 모드인데요. 아무래도 한국어 모드는 아니기 때문에 글씨가 깨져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칼리에게 말을 걸면 두 개의 선택지가 추가가 되고요. 이 중 위에 거를 클릭해주세요. 아래 거의 경우 더미 데이터 아이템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걸 클릭하시면은 또 여러 개의 선택지가 나오는데요. 각 항목은 위에서부터 무기, 화살, 마법과 기도, 전회, 의상, 탈리스만, 소모품, 제스처 순서이며 소모품의 경우 네 개의 항목이 추가로 분할되어 있는데요. 가장 상단은 이끼약이나 추억, 룬, 룬의 호, 석검 열쇠, 물방울 유생, 성배재료 등을 구입할 수 있으며 주로 초회차에 필요한 물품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료템으로서 각종 강화 재료를 구입할 수 있으며, 세 번째는 영체, 마지막 네 번째는 주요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드 사용의 주의점 몇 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스처는 클릭 즉시 모든 제스처를 획득하기 때문에 원치 않은 분들에게는 클릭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의상의 경우 에러가 붙은 장비가 있는데 이런 장비는 데이터상으로는 존재하나 일반적으로는 획득이 불가능한 장비일 수 있습니다. 따라 가능한 이런 장비의 구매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첫 번째 선택지 중 두 번째가 이처럼 더미 데이터, 에러템들을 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구경하시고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필요에 따라 원하는 장비나 재료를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대상인 모드의 경우 적절한 사용은 여러분의 게임에 도움을 주겠지만 너무 과도한 사용은 게임의 재미를 떨굴 수 있는 모드 중 하나입니다. 가능한 저는 다회차에 이 모드를 사용하는 걸 권장드리고 싶은 그런 모드였네요. 이상 오늘 소개한 모드 엘든링의 대상인 모드였습니다.